야, 아니 이 정도 수준의 지문은 아주 적당한 난이도 아닌가요? 우리 수준에서? 정말 저의 그 기대를 완전히 허물어뜨리는.
문맥이 너무 부족해요.
문맥이 부족하다? 아니요. 이 정도로 충분한데요. 이십일 번의 첫 번째 문장에서 맨 오른쪽 끝에 나와 있는 detrimental이란 형용사 뜻이 뭐예요? 좋은 말인 것 같아? 나쁜 말인 것 같아?
안 좋은
적으세요. harmful, 해가 되는, 해로운. 그러면 이십일 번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해 볼게요. put off가 뭐야?
미루다.
미루다, 연기하다 아니야. 필요해. 필수적이야. 루틴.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단어 외우는 거라든지, 숙제하는 거라든지, 발 씻는 거라든지, 이런 responsibilities를 갖다가 미루는 것은 너의 일이 pile up, 쌓이게끔 만들 것이고 여러분의 웰빙에 항상 해가 될 것입니다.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 다음 문장. deployed부터 tasks까지 지금 괄호를 묶어봐봐. 이거 분사 구문 아니야. 그리고 나서 procrastination이라는 명사가 나와 있는데 보통 여러분이 읽고 있는 지문에서는 이, 이 정도의 단어는 단어 설명이 주어진단 말이야. <clears throat> 하지만 우리 이미 이 글의 주제를 파악했잖아. 미루는 거라고요. 이 procrastination이란 단어가 지연, 미룸 이런 뜻이에요. 아, 너무 뭐 선생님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자, 그다음 분사구문 해석해, 해석해 드릴게요. 몇몇 창의적인 일들과 함께 전략적으로 deploy, 배치가 된다면 이렇게 밀어버리는 것도 can actually be beneficial, 이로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내가 해야 될 일 열 가지를 꼭 채워놓고 그거 다 채우면서 살, 살아봐요. 아마 그 학생은 삼 등급까지는 올라가더라도 아마 일, 이 등급 되기는 힘들걸? 때에 따라서는 아홉 가지를 버리더라도 그냥 한 가지 집중해가지고 끄집어낼 때 그게 막 성적이 팍 올라가는 거지. 지금 이 사람은 미루는 것의 장점에 대해서, 미루는 것이 어떻게, 미루는 것도 효과적으로 전략적으로 미루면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잖아. 여러분, 가끔 멍 때리세요. 가끔 딴짓 하세요. 숙제하지 말고 고백서 하지 말고요.
네.
빈칸에 뭐 들어가야 돼? 매일매일 해야만 하는 필수적인 어떤 일 같은 게 빈칸에 들어가 줘야겠죠. 하루 이틀 정도는 빈칸 해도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서 매일매일 해야 되고 아주 루틴하고 이런 일 뭐가 있어요, 여기서?
지금 사 번 거로 넘어가야지.
그쵸.
가장 가장
일 번이요.
사 번은 사, 사 번이 뭐예요?
아니, assignment가 여기서
사 번 숙제나 숙제, 과제. 글쓰기 과제를 하는 거? 글쓰기 과제를 하는 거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과제? 아마 한 학기에, 만약 대학생이라고 한다면 한 학기에 한 두 번 있을 테고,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수행평가 한두 번 있을 거고, 이걸 매일매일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번, 이 번 같은 경우도 어, 선생님 이 번도 맞지 않아요? 이거 정리세 내는 거요? 이것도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죠? 삼 번. 저는 부모님 매일매일 방문해야 돼. 이런 얘기 하지 말고요. 이러면 지금 대화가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저 절대 화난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화난 거는 이 문제에 대한 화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게 화가 나는 거예요. 자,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COVID에 대한 글 얼마나 많아 요즘에. 이비에스 수능 특강만 읽어봐도 엄청 많이 등장하고 있다고. 이번에 뭘 빼서랭이 느꼈어? 우리만 방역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구나. 그죠? 저쪽에서 이쪽으로 병과 바이러스 가지고 오면 다 끝나는 거 아니야? 거꾸로 우리도 다른 나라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거고. 아, 인생은 혼자 사는 게 아니구나. 이십이 번. Collectively experienced crisis. 집단적으로 경험된 위기들. 뭐를 포함해서? 예를 드는 거죠. 현재의 전 지구적인 팬데믹을 포함해서. 이것은 우리의 interdependence를 던집니다. Interdependence란 말 좋은 말이야, 나쁜 말이야? 저거 상호 의존 아니야. 나하고 너는 다 사, 상호 연결되어 있다. Interconnectedness 아니야. 세상에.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숙어긴 하지만 이 숙어는 이 숙어는 나도 이거 처음 봤을 때 고등학교 한 이 학년 때인가 봤던 것 같은데 정말 크나큰 충격에 빠졌었어. <gasps> 내가 이, 이런 단어도 내가 모르고 살았었구나. 릴리프란 단어 아는 사람?
안, 안심?
그러니까 봐봐. 안도, 안심 딱 거기서 끝나죠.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믿음.
어?
믿음.
믿음은 belief고요. 한 명도 없구만. 오늘 사전 한 번만 찾아봐요. 사전 한 번만 찾아보면 너네 혹시 조각 기법 중에 부조 뭐 이런 거 들어봤어요? 부조? 도들새김 이런 거 못 들어봤어요? 음, 나무 판때기가 있어가지고요. 좌우 배경을 쫙 깎아버리면은 내가 그리고자 하는 형상이 쫙 위로 올라오죠. 여기를 깎아버리면 위 내가 그리려고 했던 게 딱 나오잖아. 위로 올라오잖아. 그죠? 뭔가가 부각되죠. 부각. 부각이란 걸 알겠어? 부각? 떠오를 부. 새길 각. 이 relief란 단어가 부각의 뜻이 있어요. 눈에 띈. 알겠어요? 봐봐. 우리의 상호 의존을 날카로운 relief 속으로 던져버린다는 얘기는 이렇게 해버린단 말 아니야. 이 위기 상황에서 뭐가 더 도드라져 드러난다고? 아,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구나. 자, 그 다음 문장 보세요. They are obviously horrifying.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뭘까요? They가 누구냐고요?
사람들.
사람들이 왜 갑자기 튀어나왔죠?
팬데믹.
글로벌 팬데믹은 단수인데요?
위기들.
그렇죠. 제발 논리적으로 좀 생각 좀 합시다. 제발 좀. 복수 아니야. 집단적으로 경험된 위기들이란 말이야. 이런 것들은 horrifying, 무시무시합니다. 우리는 소망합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하지만 그것들은 또한 일어나요. 일어나가지고 우리에게 쇼크를 안깁니다. 쇼크를 안겨서 어떻게 한다? 삼형식 문장도 대충 그냥 해석하지 말고 봐봐. 우리를 충격을 줘. 그 다음에 뒤에 지금 전치사 뒤에 나왔네? 결국 이 out of 이하라는 거는 이 목적어하고의 관계를 생각을 해주라고. 우리가 어떻게 된다? 센스 바깥으로 우리를 튀어나오게 만든다고. 그러면은 센스 이하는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겠지. 저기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가난해가지고 죽든 말든 나랑 뭔 상관이다요? 나 그냥 에어컨 틀고 살면 되지. 더 여름에. 근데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전부 다 그냥 마스크가 없어가지고 다 코로나에 걸린 거야. 근데 그게 막 퍼져가지고 막 전체 지역이 막 심지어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지. 여러분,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없어요. 빈칸에 뭐가 들어간다? 이, 그, 이 글의 주제랑 반대되는 개념이 들어가 줘야겠죠. 우리는 독립적인 자유로운 주체이다. 에이전트이다. 이게 딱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음 문장 보세요. 그 위기들은 우리가 보게끔 만듭니다. How much we have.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in common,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지 서로 서로. 그리고 how much we need each other. 우리가 서로 서로를 얼마나 많이 필요로 하는지.
Interdependence를 깨우치게 만들어줍니다. 정말 좋은 문제였어요. 선택지 이 번. 인간은 순응주의적인 상황인 상황의 환경에 순응하는 종이다. 지랄. 이 번. 우리는 다른 누군가의 사회적 현실이다. 연진아, 넌 나의 꿈이야. 뭐 이런 거야? 뭐 연진이가 그 뭐라 뭐라 그랬죠? 그 여기 송혜교가 연진아 몰라요, 드라마?
뭐, 뭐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말씀하는지 모르겠다고요? 지금 애들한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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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지금 제 지금 수험생들한테 지금 무슨 무슨 드라마 얘기나 하고 앉아 있고 진짜
어떤 대목인지.
미안해요. 밖에 나가서 강의하면 빵빵 터지는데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이라서.
뭐가 차단됐어요.
아, 야. 지금 조선시대죠, 지금이? 지금 화성 화성이 침공해가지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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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가 정복됐죠, 지금? 지금 전혀 외부 상황 지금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아, 우리 화성 식민지 됐어요.
일론 머스크.
사 번. 공감이 사회적인 직물, 사회적인 어떤 그 유대 관계를 강화시킨다. 이, 이, 이건 공감 얘기는 아니잖아. 이 글이. 이 글이 공감 얘기는 아니고 그냥 상호 의존인 거죠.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이십삼 번 가보겠습니다. Folklore. 이게 바로 민속 이야기, 민담이에요. 러시아의 민담을 읽어보면 거기에 어떤 전형적인 원형, archetype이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유로디비, 성스러운 멍충이라고 불리우는 어떤 archetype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왜 보면은 바보를 대표하는 무슨 대명사 같은 거 있지 않나? 바보 하면 딱 떠오르는 인물 뭐 있지 않아요?
바보
뭐 바보 온달도 있을 수 있겠고, 뭐 누가 있을까? 흥부도 약간 바보스러운 어떤 인물이고, 그 다음에 뭐 약간 뭐 이렇게 그 왜 그 봉산탈춤에 보면은 그 어떤 어떤 예를 들면 어떤 놈이 나와가지고 막 양반들 막 그 막 조롱하고 비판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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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뭐 없나? 지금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너무 지금, 지금 제가 너무 지식이 부족해가지고 그러는데 뭐 없어요? 국어 시간 안 배웠어요?
정준하.
정준하요? 좋아요. 자,
근데 archetype이 그럼 대명사예요?
어, 어 맞지? 뭐 전형 같은 거, 그지? 원형, 어, 원형, 그죠? 어.
자, 여러분. 성스러운 바보라는 거는 사회적으로 misfit, 부적응자래요. 사회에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이래요. eccentric, 좀 이상하대요. off-putting, 뭔가 벗어나 있대요. 그리고 가끔은요, 좀 미쳤대요. 아무튼 이 eccentric, off-putting, 그 다음에 crazy, 좀 비슷비슷한 계열의 단어들이겠죠. Who, 하지만 nonetheless, nonetheless의 뜻이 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진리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왜 가끔 보면 미치광인데 바른 말 하는 미치광이 있잖아요. 그죠? 조커도 일종의 그런 거겠지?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뭐라고 그랬어? 미쳤지만 별나지만 진실을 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말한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 썼잖아. 근데 자기가 자기가 nonetheless란 말을 지가 써놓고는 봐봐. 근데 nonetheless란 말은요, 사실 잘못된 말입니다. The Holy Fool은 진실을 말하는 자인데 그가 outcast, 바깥에 던져진 자이기 때문에 진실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이 사회 안에 편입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잘리면 우리 가족 다 굶어 죽는데 아, 사회 위신이 있지. 있는 대로 있는 그대로 뭐 얘기 못 하잖아요. 근데 정말 어떤 사람은 사회 바깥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뭐 묶여 있는 것도 없고 명예, 뭐 위신 이런 것도 없고 나중에 뭐 보복 같은 것도 전혀 뭐 신경 안 쓸 거고 진실을 그냥 얘기해 버리겠지. 지금 그 얘기야, 지금. 빈칸인 이런 사람은 아, free, 자유롭게 to blurt out inconvenient truth, 불편한 진실을 갖다가 blurt out, 말해버립니다. 그냥 내뱉어버립니다. 또는 question things the rest of us take for granted. 우리 나머지가 되게 당연시하게 여기는 것들을 갖다가 의문시합니다. 질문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임금님한테 한 대 쳐 맞을까봐, 임금님한테 뭐 떨어지는 게 있을까 봐서, 임금님이 벌거벗고 있다 하더라도 아이고, 임금님 너무 아름다운 옷을 입고 계시군요. 윤석열 대통령님 딸랑딸랑 딸랑딸랑 너무 잘생겼어요. 윤석열 아저씨 짱입니다. 이러, 이러, 이러는데 꼬맹이 아이는 임금님 벌거벗었네요. 고추 보여요. 이런다는 거죠. 진실을 얘기해버리잖아요. 윤석열 아저씨 못생겼어요. 지능이 잔다 자. 운다 울어. 운다 울어 아주 그냥. 자 그냥 누워서 자 그냥 누워서 자. 뭘 잠을 깨려고 해. 그냥 자 그냥 자 그냥 누워 자. 응. 뭘 괴로워해 괴로워하기는. 자 그냥 자. 답 몇 번이었죠? 이 번. 기존의 사회 위계 질서의 일부가 아닌. 이해됐어?
일 번 solace란 단어 아는 사람? 위안. 진리 안에서 위안을 찾다. 삼 번 제도적 의무에 충실하다. 뭐 말도 안 되는 거겠고. 사 번 공동체의 연대와 통일, 이런 것을 celebrate 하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겠고. 답은 이 번. 이거 너네 얘기 아니야. 어? 자존감만 높은 너희 얘기 아니야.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칭찬 많이 듣고 살았지?
아니요. 아니요.
어유, 우리 예쁜 애기, 우리 예쁜 애, 우리 효천이, 우리 우리 이쁜 효천이 나중에 그 나라의 큰 어떤 그 기둥이 될 거야. 너도 아버지 어머니가 맨날 나한테 칭찬 많이 해줬지?
네.
근데 현실은 뭐야?
지성.
현실은 뭐냐고 지금. 뭐가 따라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 칭찬, 이렇게 그 높은 자존감에 뭐가 따라줘야 된다는 얘기야? 실질적인 어떤 업적이 따라줘야지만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게 만약에 이게 이게 조응이 안 돼버리면 솔직히 내 내면에서 약간 좀 뭔가 좀 좀 꺼림칙한 뭔가 있지 않을까? 아, 난 이렇게 칭찬 많이 받고 있는데 사실 시, 현실은 존망이야. 얼마나 괴롭겠어, 인간이, 인생이. 이십사 번이 딱 그 얘기 아니야 지금. 봐봐. 수년 동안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High self-esteem이, 높은 자존감이 prerequisite, 뭔 뜻이야? 저거 필수 조건. 뭔가 성취를 위한, 잘 나가기 위한, 성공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들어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교실에서 공부를 하는데 그 교실은 어떤 교실이야? where절이 꾸며주고 있네요. 아, 포스터가 붙어 있는 거야. 포스터가. 포스터가 막 이렇게 막 선언하고 있어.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박수를 보낸다. 뭐 이렇게 이런 포스터가 있다라는 거야. 자화자찬. 근데 보세요. Exactly for what? 꺽쇠로 묶어봐봐. 야, applaud를 하면 왜 applaud를 하는지 이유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무엇을 위해서 박수를 쳐주느냐? 요게 늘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다는 거야. 예. 이제 증거가 있습니다. Self-esteem이라는 것이 만약 빈칸이라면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야. 답 다 나왔잖아. For what? 무엇에 대한 self-esteem이냐? 무엇에 대한 칭찬이냐? 답이 삼 번이었죠. 그것이 실질적인 업적에 의해서 백업되지 않는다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선생님, 일 번도 해석해 주세요. Make little of란 숙어 아는 사람. Make little of란 숙어 아는 사람.
Make A of B. B를 갖고서 A를 만들다. 뭔가를 갖고서 little, little을 만, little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 make little of 적어봐. 무언가를 경시하다. 낮게 평가하다. 반대 숙어는 make much of야. Think highly of야. 그럼 다시 말하면 일 번은 뭐야? 만약 그 self-esteem이 부모에 의해서 경시된다면, 좆도 아닌 걸로 여겨진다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번 아이들이 길러진다면, 좌절을 참도록 길러진다면, tolerate 하도록 길러진다면, 이것도 말이 안 되겠고, 사 번 아이들이 책임감 있게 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면 말도 안 되는 거겠죠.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빈칸 다음 문장. A study of unrealistic self-esteem. 비현실적인 어떤 자존감에 대한 연구는 that절을 알아냈습니다. 봐봐, 이게 inflate라는 단어가 뭐니? Inflate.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아니야. 부풀어 오른 거 아니야. Self-esteem만 inflate 된 그런 아새끼들은 안, 아, 뭐야, 뭐야. Not based on real achievement. 그죠? 실질적인 achievement에 기반하지 않은 그런 거로 부풀려진 아이들은 were likely to react. 반응할 가능성이 있대요. Hostility, 적대적으로, aggression, 공격적으로 무엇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어떤 현실?
실패하는.
자신들의 나는 되게 중요한 사람, 나는 괜찮은 사람, 나는 좀 나는 좀 나는 좀 난 사람, 나 나 나 너 왜 왜 왜 이런 거 있잖아. 무슨 뭐 너 너 뭔데? 뭐 뭔가? 뭐 짤 있잖아. 그거 그죠? 너가 뭔데? 뭐, 뭔가? 너 뭐 돼? 너 뭐 돼? 너 뭐 돼? 뭐 이런 짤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너 뭐라도 돼? Importance. 의 이걸 갖다가 반영하지 못하는 세계. 아, 너 너는 내, 네가 네가 일 등급을 생각하는데 성적표를 딱 봤더니만 오가 찍혀 있는 거야. 어, 씨발 어떻게 해? 성적표를 뜯는 거지. 그리고 이 시험이 잘못됐다고 하면서 막 칼을 들고 막 막 막 송곳을 들고 막 진짜 막 하면서 막 윤재남한테 달려들어서 왜 이따위 문제를 냈냐 막 다 따지고 묻는 거지 막. 씨. 나의 self-esteem을 반영하지 못한 시험 문제를 냈다 막 이러면서, 그지? 어, 어떡하지 내가? 너무 어려운 문제만 맨날 갖고 오는 거 아니야? 좀 더 쉬운 문제 갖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여러분 다 맞추는 문제, 그지? Self-esteem을 올려주기 위해서. 또 진웅이 나한테 이러고 있는데 또. 오, 진짜 너무 진짜 holy fool, 성스러운 바보.
아가야, 여전히 잠은 안 깨우는구나. 여전히 졸렸구나, 그지?
네.
어, 미안하다. 점점 이십육 번 가볼까요?
예.
여러분, disaster에서 가만히 가운데 뭐가 보이냐고요? 어, 스타가 보이죠, star. Astro 할 때 에이에스티 이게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디아이가 뭐라는 거야? 별이 궤도가 벗어났다는 거 아니야. 허, 소름. 어, 재난이란 단어가 이런 의미가 있구나. 재난, 재난 말고 재난. 허, 소름. 오우씨. 첫 번째 문장. 디, disaster란 단어가 유럽에 도, 유럽에 유럽에서 돌아다녔습니다. 패스되었습니다. 마치 뜨거운 감자처럼이란 얘기는 불티나게 돌아다녔다는 얘기죠. 영국 버전은 영국식 버전은 매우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disaster란 영국식 그 영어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게 프랑스 말 dé désastre 뭐 요런 단어랑 연관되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이제 영어가 됐겠죠. 또 프랑스 이 désastre란 단어는 옛날 이탈리아 말 disastro에서 나왔대요. 그리고 이 disastro라는 거는 또 그리스에서 나왔대요. 여러분, 거기 prefix라는 단어 보이나요? Prefix. Prefix라는 게 접두사야, 접두사. 근데 그 접두사 dis는 좋은 접두사야, 나쁜 접두사야? 나쁜 접두사죠. 거기 pejorative란 단어에 적으세요. 멸시조의, 부정적인 어조의 이런 뜻이에요. 몰라도 돼. 이것과 aster가 합해진 거 아니야. 이것은 can be interpreted as bad star. 나쁜 별이라고 해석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줄. 고대 그리스인들은 매혹되었어요. 천문학과 코스모스, 우주에. 그래서 믿었습니다. 완전히 믿었습니다. The influence of celestial bodies on terrestrial life. Celestial bodies에 적어. 천체라고 적어. 이 celestial이란 단어가 heavenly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terrestrial이란 단어에 적어. 지상의란 뜻이야. 천체가 지상의 생명체에 미치는 영향을 완전히 믿었다는 거야. 봐봐, 봐봐. 태양, 오, 풍년이로군. <gasps> 해양의 흑점이 올해 망조로군. 천체가 이 지구상의 생명에 미치는 영향을 믿었다는 거야. 점성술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For them, 그들에게 있어서 disaster라는 것은 특정한 종류의 calamity였습니다. Calamity라는 단어 아는 사람? 재앙, 파국. 그리고 그 재앙의 원인은 could be attributed to 무엇 탓으로 돌려질 수도 있다? 빈칸. 응.
천체가 뭐 어긋난 거겠지 뭐. 답이 몇 번이라고요?
일 번.
그죠? 행성들이 나쁘게, 불리하게, unfavorable하게 alignment, 배치가 된 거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월식, 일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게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나 내가 알고 있는 예 하나가 든 거예요.
그게
갑자기 막, 응? 갑자기 막 보름달 다음에 이제 달이 이그러져야 되는데 달이 이그러지지 않는다든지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게 뭐 어쩌다 한번 핼리 혜성, 혜성, 혜성이라든지 뭐 운석 뭐 이런 거 막 떨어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다들 잘 몰라요. 근데 여러분, 우리 요즘에 disaster라는 단어는 주로 어떤 경우에 쓴다는 거야?
재난 인간의
예를 들면 세월호라든지 뭐 이태원 참사라든지 인위적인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disaster라고 얘기하니까 참 이게 참 웃기지 않냐 이 얘기지. 맨 마지막 문장 봐봐. 따라서 it's interesting to note that that절을 주목한다면 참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엄격한 현대적인 disaster에 대한 영어의 정의는 명백히 stipulate 규정하고 있습니다. 재난이라는 것이 인간에 의한 것, 인위적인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으니 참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왜 이게 흥미로운 거야? 너무 대조가 된다는 거죠. 옛날식의 정의랑 요즘의 정의가. 그래서 재밌다라는 얘기죠.
제 친구.
민재야, 입안 이상하지? 어.